그냥 상관없음 하죠. 어떤
오케이, 상관없음 합시다.
오케이. 상관.
상관없음.
자, 돌릴게요.
정글.
보티오 축하드립니다.
아씨.
<laughs>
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
아, 붕어님 빨리 상관없음 하세요.
예. 예.
아이.
뭐라고 가는 게
안돼, 내 킬.
<laughs> 괴롭히지 마.
미안하다.
근데 뭐 21원인데 이걸 못 먹었네. 14원을 얻으려고. 안 돼.
방금 뭐야? 랩 얻었다. 근접이기를 14번 시키더라 래퍼.
그러니까
아, 진짜 이걸 못 먹네. 오호! 야야야야야! 어?
<laughs> 목소리 개못생겼네 진짜.
무슨 소리야?
노플.
너무 못생겼네.
많이 빠았네.
아, 진짜.
욕먹을 준비합시다.
네.
엄마! 엄마, 엄마!
깜짝이야.
어디 갔어요, 엄마?
여기 백업. 눈 굴려볼래?
아가야. 아가.
우리 엄마 어딨어? 우리 엄마 나한테 없어. 버렸어.
아가. 미안해 아가.
조금 뒤로 빼?
음.
Q강타로 먹어도 돼, 저거.
나이스. 와, 준호가 진짜 단단하긴 해.
먹었어.
나이스.
나이스, 잘 끊었다.
나이스. 뭐야 저거?
뭐야 저거.
뭐야 저거.
<laughs>
내가 희생할게! 뭐 이런 건가?
아가 mid CS 먹어야지.
혼자 줄 거면 킬이라도 더 주시지 그랬어요, 엄마.
아가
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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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?
케인. 세라핀 딜 뭐야, 근데? 딜 세라핀 정신 나갔네.
라인전 킬 다 먹어서.
<laughs>
<laughs> 내가 킬을 다 먹어서.
라인.
이러려고 다 먹었구나. 그건 인정이지.
그 스킬이 느린 거 아니야?
엄마 제 남자친구 데려왔어요. 저 결혼했음 사실 엄마.
Hi.
어머 어머. 그런데 둘이
자기 hi.
엄마, 엄마 이거 사위 데려왔어요, 사위.
사위가 좀 친해.
<laughs> 좀 심해.
인사해, 우리 엄마야, 자기야.
어머님.
엄마 죽어.
어머님!
왜?
어머님, 그런 발언은! 야바이요?
어머, 어머.
야바이요.
엄마 나 죽어. 엄마 힐 먹어!
잡았는데, 저거?
얘들아 나도 힐.
자기보다 좀 강하다고, 우리 엄마랑.
어찌지.
예.
우리 1팩 현황 go?
진짜 지지를 않네.
오늘 1팩 현황 해야 될 것 같은데?
밤새겠는데?
우리 엄마한테 하트 줘야지.
사랑해.
뿡이의 베인 벌써 기대돼. 멋있을 것 같아.
아, 나도 에프팩 스킬걸.
뭐라고?
아.
아, 뭐라고?
개인 하나는 내가 좀 하자.
베인 하나는 내가 좀 하지. 알아들었어, 알아들었어. 뿡이와 나는 깊은 그 뭐냐, 아무튼 뭐 연결되어 있다고.
신경삭.
신경삭으로
오, 뽕뽕 코인.
연결되어 있다고 알아듣지.
오.
역시 내 유튜브 인기 업로드 1등.
<laughs>
뿡이의 목소리 이상형 월드컵 1위.
음.
이
아이고.
끝났는데?
파주 데프트.
<laughs>
<laughs>
아, 또 이겼어, 또 이겼어.
아, bottom 그냥 둘 다 S뿔.
원딜 캐리판이 나오다니 이 시즌에.
그 뽕맛 때문에 원딜을 못 접지.
이건가 봐.
그거야, 그거야.
이거야. 너무 잘해. 뭐냐고. 그만 잘해.
그만 잘해.
내 베인 이상형 월드컵 1등.
<laughs>
김뿡, 김뿡.
뭐지? 서로가 이상형이. 으악! 그만해야겠다.
<laughs> 으아.
연초봄의 베인 명 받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강리.
으아. <laughs>
주례는 내가 볼까?
<laughs>
오, 나쁘지 않아. 우리 은사님이야. 네, 은사님이.
축가는 차비님이 해줘.
나?
야, 주례 실프 축가 고차비 사회 아니야. 축가를 감블러가 하고 차비가 그거 해주자. 꽃 뿌려주는 거.
사회. 아, 부캐 받을 거야? <laughs>
<laughs> 맞아.
<laughs> 나 꽃받아?
꽃바다.
정답.
아, 올만에 서포트하니까 재밌네.
잘하더라.
원딜도 잘하더라.
나 연초봄의 베인이잖아.
더라.
<laughs>
<laughs>
사랑해. 따당 따당.
아,
송아지,
어? 음메 음메.
저
송아지,
따당 따당.
사냐.
송아지,
송아지,
삐약 삐약.
뒤뚱
송아지.
송아지.
뒤뚱뒤뚱 물오리.
뒤뚱뒤뚱 걸어가는 나의 다리.
나의 거리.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.
뒤뚱뒤뚱 걸어가는 건 뭐야?
붕어가 잠이 오질 않네요. 불렀으면 좋겠다. 너를 설레게 하나요 그대.
당신이 날 떨리게 만들어. 무빙?
찹.
<laughs> 내가 Q를 찍은 걸 상대방한테 들키지 않도록 해라.
<laughs>
난 E 찍었다. E 찍었다. 들어간다. 나 E 찍었다.
덕분에 라인 아주 좋게 잘했음.
Good.
빠른 2렙이다 이거.
뻔해 뻔해. 뒤져 이씨. 파우 파우. 야, 잠깐만. 위로 위로 와봐 위로. 바드는 잡을 듯? 바드 바드 바드. 나이스.
르블랑미야.
어잉? 나 봐주는 거야?
아니, 나 오렙이 안 돼서.
아, 오케이.
아, 음.
잡았다 이거.
밑에 밑에.
네, 잘못
<laughs> 진짜 겉멋은 진짜.
야, 이거 왜 안 되냐 이거?
<laughs>
왜 안 되지? 아, 개써내는데.
잘 가.
따! 따!
오.
오! 뭐야, 김뿡 11kill 뭐야?
김뿡 베인 미쳤냐고. 역시 연초봄의 베인.
감블러가 다 키웠지.
그래놓고 뒤지네.
누구부터 노릴 거야, 붕어야?
4명인데?
이거 르블랑부터 물어야 돼.
오케이.
오!
음.
이걸 앞비전을 한다고?
나도 일단 왔거든?
오케이, 오케이. 까비.
까비.
이거 안 돌아가네.
밑에, 밑에. 바드 봐도 되고.
와우!
이러면 죽었는데.
오,
르블랑.
갱풀이 있었어.
오!
와우!
뻥! 나이스! 아, 미치겠네.
킹카리.
아니, 헤카림 잡아, 그냥.
헤카림 kiting해서 잡아봐.
까비. 나이스.
룰루가 어.
일단 르블랑 잡았고. 나이스.
룰루가 케어해.
<laughs> 오, 룰루.
오오오.
갱풀 일로와.
야, 나이스.
룰루 supporting 좋아. 이거지.
이게 룰루지.
베인 할맛 나겠네.
이게 룰루지. 아, 신난다, 신난다. 아, 아깝네.
그거 싸워주면 안 됐는데.
이게
난 김뿡을 믿었지만.
죄송. 뿡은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. 뭐지, 이 공속이 딸리는 느낌? 유령무에 가고 싶다.
<laughs>
가야지. 어쩔 수 없다.
존냐랑 풀 빠짐.
어이없어.
이즈리얼?
용 나와서 용 치러 간다요. 존야 없고, 걔. 비전, 걔 전멸 없고.
오, 와, 판정. 야, 이거 이제 게임 죽겠다.
아. <laughs>
진짜 저렇게 죽은 게 한두 번이 아닌데?
아, 실프 형. 와, 개쩔었네 저거. 마지막에 컨트롤 2 해주지.
와.
예.
Good. 여기까지 할까요?
고생했어, 난 고생했어.
아, 차비 푹 쉬어.
고생했어요.
바이.
바위.